태양광 발전이 잘 되는 날, 발전 전력은 지금 어디로 흐르고 있을까요? 자가소비형 설비에서 소비량보다 발전량이 많아지게 되면 전력은 한전 계통으로 역전송되기 시작합니다. 역전송은 규제 위반에 따른 과태료 부과, 판매 불가, 계통 품질 저하 등의 심각한 리스크로 이어져 발전 사업을 위협하는 요인이 됩니다. 솔라라이즈는 발전 사업자의 수익과 신뢰를 지킬 수 있는 역전송 방지 대응 솔루션을 개발하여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안정적인 계통 연계를 위한 세 가지 전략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 솔루션, 스케줄 출력 제어입니다. 운영 시간이 정해져 있고 전력 소비 패턴이 규칙적인 공장이나 오피스 빌딩이라면 복잡한 장비는 필요 없습니다. 이 솔루션은 일별과 주별 소비 패턴을 정밀하게 분석하고 부하가 적은 시간대에만 자동으로 출력을 제한하도록 조절하여 규제 리스크를 해소하는 스마트한 전략입니다. 두 번째 솔루션, Zero Export Control 알티유입니다. 제조 공정이나 상업시설처럼 전력 사용량이 수시로 급변하는 현장이라면 속도가 생명입니다. 이 솔루션은 실시간으로 부하 변동을 감지하여 역전송이 발생하려는 찰나 이 초 이내의 초고속 응답 속도로 인버터 출력을 제어하여 역전송 계전기의 동작을 방지합니다. 완벽한 역전송 차단이 필요한 곳에 필수적인 솔루션입니다. 세 번째 솔루션, 하이브리드 인버터와 이에스에스입니다. 남는 전력을 차단하는 것이 아깝다면 저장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이 솔루션은 잉여 전력을 이에스에스 배터리에 저장하여 역전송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저장된 전력은 피크 시간대에 사용하여 전기 요금을 절감하며 정전 시에는 비상 전원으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초기 투자는 필요하지만 장기적으로 에너지 효율과 경제성을 모두 잡고 탄소 중립에 기여할 수 있는 최상의 전략입니다. 솔라라이즈는 발전 사업자의 상황에 꼭 맞는 최적의 전략을 제안하여 태양광 발전 시스템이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돕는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역전송 방지 솔루션의 새로운 기준, 솔라라이즈와 함께하세요.